예, 안녕하세요. 해양플랜트공학 4.2장 위험도 관리 기법이고요. 지금 우리가 여기 4장에서는 위험도 기반 설계라는 거를 하고는 있는데, 4장에서는 그냥 개략적인 내용들을 얘기를 하고요. 앞으로 5장에서 정량적 위험도 얘기를 할 거거든요. 정량적이라는 거는 어떤 값을 수치로 표현하는 거예요. 단순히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양으로 표현을 하는 거고, 이제 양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좀 많이 정확한 아니면 잘 구성된 모델이 필요하겠죠. 거기에 대한 얘기를 5장에서 할 거기 때문에 4장에서는 이제 그냥 개략적인 안내하는 내용들 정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4.1장에서는 그냥 기초 용어들을 주로 배웠고요. 이제 여기서는 좀 기초적인 개념들을 배울 텐데, 우선 여기서 주요하게 다루는 게 HSE라는 게 있어요. HSE는 Health Safety Environment라고 해서 여기선 안전보건 환경이라고 썼거든요. 그러니까 해양 플랜트를 운용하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시스템이든 간에 회사를 운영하거나 할 때 이 세 가지를 고려를 해서 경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단순히 이익을 만들어내는 게 회사의 목적이 회사의 목적이긴 한데 그래도 이런 부분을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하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회사들 홈페이지를 보면은 HSE라는 카테고리나 아니면은 뭐 사회적 경영 같은 얘기들을 항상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HSE에서는 주로 어떤 얘기를 하냐, 안전 목표를 먼저 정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그 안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위험도를 관리를 하는 내용들이고요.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어떤 안전을 추구하겠다, 목표나 정책 방향을 수립을 하겠죠. 그 다음에 HSE 관련한 조직을 만들어야 되고 거기에 들어갈 인원 구성도 갖춰지겠죠. 그래서 어떤 목표를 누가 할지를 정한 다음에 실제로 하는 일들은 어떤 위험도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위험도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작업을 계획을 했고 실제로 하고 있고 그게 잘 되는지 감시를 하는, 최종적으로 평가까지 하는 그런 일련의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하는데 이제 필요한 게 위험도 관리고요. 위험도 관리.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찾아보면은 회사별로 이런 HSE 보고서 같은 것도 해마다 나오고 하니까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죠. 해양 플랜트 분야에서 HSE는 어떻게 되는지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관리인데 관계가 없었네요. 두 가지 요소로 나눈다 라고 이제 책에서 얘기를 합니다. 하나는 해양 플랜트를 제작하고 설치하는 과정이에요. 대개는 제작 설치는 조선소에서 하고 뭐 설치는 설치 전문 업체에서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실제로 해양 플랜트 발주한 데에서 관심 있는 거는 운전 과정 중에서 HSE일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자기네들이 직접 하잖아요. 근데 플랜트 제작은 발주를 맡겼지 뭐 실제로 그거를 자기네들이 직접 제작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작 설치 과정에서 뭐 조선소에서 사람들이 다친다거나 설치 과정에서 누가 다친다거나 환경 영향이 있다거나 하는 것까지 고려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두 가지의 HSE를 다 본다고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HSE는 물론 뒤에 안전이나 뒤에 여기 보건하고 그 다음에 환경, 안전 그렇게 순으로 돼 있는데 이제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는 아무래도 사람의 안전 문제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직접 다치거나 죽는 문제가 제일 클 테고, 이 영향이 클 테고, 그 다음에 이제 주의, 보건이라고 하면 어떤, 그러니까 직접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보다는 조금 더 장기적인 그런 피해들 얘기겠죠. 그 다음에 환경은 이제 주위 환경 파괴 같은 거고, 걔네들도 고려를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안전, 인명사고에 대한 위험도를 더 중요하게 일반적으로 본다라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도 평가를 하려면은 뭐 여러 가지 절차들도 있고 여러 가지 내용들도 있는데 어떤 것들이 주로 쓰이냐? 첫 번째, 위험도를 관리하는 철학이라고 하면 방향성이겠죠. 우리는 어떤 방향을 가지고 위험도를 관리를 하겠다. 뭐 당연히 인명피해는 최소화하고 뭐 환경 영향은 최소화하고 그런 얘기겠지만 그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숫자로 표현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그게 위험도 관리 철학이고요. 그 다음에 해양 플랜트 같으면 우선 어떻게 배치가 되어 있는지, 해양 플랜트 그 한정된 플랫폼상에 뭐 어디에는 뭐가 있고 서로 배관이 어떻게 얽혀서 뭐 어떤 식으로 배치가 되고 할 거잖아요. 구체적인 해양 플랜트에 들어가는 거는 우리가 2장에서 배우긴 했지만 그런 애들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를 레이아웃을 가지고 먼저 해석을 시작을 합니다. 그때 쓰는 게 여기 hazard identification이라고 해서 위험도 파악 아니면은 위해도 분석이라는 말로도 표현을 하거든요. 이게 어차피 영어의 용어를 한글로 바꾼 거기 때문에 쓰는 데에 따라서 조금씩 말이 다릅니다. 그래서 위험도 파악이라는 거는 아까 얘기했던 이 레이아웃을 보고 해양 플랜트에 뭐 어떤 공정이 어디 배치가 될 거다라는 거를 보시고 그걸 바탕으로 어떤 문제가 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플랜트에서 분리기가 불이 난다면은 걔가 어떻게 영향을 어디 어디에 영향을 줄 것 같다. 그런 얘기들 우리가 2장에서 많이 했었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터빈에서 불이 난다면은 걔가 어디에 영향을 줄 것 같다.
그런 식으로 위험 요소들을 사람들이 레이아웃을 보고 이것저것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 자료 많이 찾아보시면은 그냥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하거든요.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해서 이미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브레인스토밍이라는 게 그냥 자료 늘어놓고 사람들 여럿이서 의견 막 내가지고 뭔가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위험도 파악 과정이 그렇습니다. 레이아웃 던져놓고 그걸 보고 아, 얘는 이게 문제일 것 같은데 쟤는 저런 부분이 문제가 되는 시나리오가 있지 않을까요? 하고 제안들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떤 위험이 있을지를 작성, 리스트를 만들고 그 원인입니다. 오차가 많이 났네요. 원인, 빈도 뭐 그런 것들도 다 추정은 해볼 수 있겠죠. 정확한 숫자로 하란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얘가 고장이 나면은 뭐 여기 불이 나면은 어떤 피해들로 확산될 것 같은데요. 레이아웃을 보니까 그런 식으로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피해 시나리오들을 예상을 하는 게 위험도 파악입니다. 그걸 바탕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뭐 이런 것들인데, 책에서는 위험 요소 목록하고 위험도 목록을 구분을 했거든요. 위험 요소는 각각의 요소들에 대한 그냥 리스트이기 때문에 어떤 원인, 어떤 조건일 때 사고가 날 거고 영향은 이럴 거다, 대책이 이럴 거다 정도를 그냥 쓰는 거고, 조금 더 자세하게 숫자들을 가지고 다루는 거는 위험도 목록으로 넘어갑니다. 위험도 목록에서는 사고가 그래서 얼마나 자주 일어날 건지, 규모는 얼마나 될 건지, 이거 두 개 곱한 거 우리가 위험도라고 한댔죠. 그 다음에 대책까지 생각을 해보는 게 위험도 목록의 작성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약어를 안 썼네요. HAZOP라고 해가지고 이제 실제 상세 설계가 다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위험도 분석을 하거든요. 걔는 어떤 의미에서 분석을 하냐면, 아까 위험 요소 식별하는 데에서는 해양 플랜트 배치상에서 누가 불이 났는데 부터 얘기를 시작을 한다고 했죠. 플랜트상에서 뭐 어디에 불이 나면은 얘가 불이 어떻게 퍼지겠다, 어떤 영향을 주겠다인데, 여기 위험 요소 및 운전에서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냐, 공정 파이프라인들을 다 놔두고 실제 공정의 그런 구조를 다 놔두고요. 거기에서 얘가 오작동했을 때 위험이 어떻게 될 거냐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불이 났어요가 아니라 그 이전에 불이 난 원인이 있을 거잖아요. 아니면은 공정이 뭔가 설계하지 않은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부터 문제로 보겠죠. 그걸 우리가 고장이잖아요. 고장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들로부터 이미 파이프나 아니면은 모든 장비들이 다 설치되어 있는 도면이 나왔기 때문에 책에서 P&ID라고 하는 게 파이프랑 각종 장비들의 설치 도면입니다. 걔를 보고 이 구성대로 간다면은 누군가가 어디가 오작동을 했을 때, 그러니까 장비가 오작동을 했을 수도 있고 사람이 잘못 운용을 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로 설계되지 않은, 의도되지 않은 운영상의 위협이 어떤 게 발생할 거다라는 거를 사람들이 추정을 해내는 거죠. 그러니까 파이프나 모든 장비들이 다 들어간 다음에서야 아, 얘가 이렇게 움직이면 고장이 이런 식의 설계하지 않은 운용이 되겠는데요? 라는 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책에서는 뭐 HSE action monitoring system이라 해갖고 실제로 위험 요소들을 그렇게 뭐 이런 걸로 위험 요소들을 찾았잖아요. 운전상에서의 위험 요소를 찾았으면은 그거 목록 놓고 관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고가 났을 때 공정이 멈추거나 뭐 수리를 하면 작업 중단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로 인한 생산 가용도도 영향을 받겠죠. 우리가 3장 할 때는 고장으로 인한 생산 가용도는 어지간하면 고려 안 한다고 했어요. 왜냐면은 그렇게 안 하도록 잘 설계를 하는 게 애초에 설계 단계 목표니까. 하지만 그게 그렇다고 100% 아예 사고 상황을 배제할 수는 없잖아요. 실제로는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사고가 실제로 발생한다면 생산 가용도가 얼마나 떨어지는지 정도는 해석을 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3장에서 배운 전기 전자 안전 시스템의 오작동률을 얘기를 하는 안전 무결도 해석도 해야 되겠죠. 이런 식의 위험도 해석을 해줘야 되는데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 위험도 해석을 우리가 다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특별히 중요하게 보는 영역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알랍이라고 써져 있는데 얘네들은 어떤 문제냐면은 해양 플랜트에서 정말 여러 가지 문제들의 시나리오가 있을 거예요. 자주 일어날 일이 있을 거고 자주 안 일어나는 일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일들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해양 플랜트를 만들어 놨는데 거기에다가 한 뭐 100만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태풍이 불었어요. 그로 인해서 뭐 사고가 났다거나 아니면은 번개를 쳤는데 번개가 뭐 하필이면 연료 탱크에 맞았다거나 뭐 그런 식의 사고들도 있겠죠. 정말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사고들이 있고, 그 기준이 뭐냐면은 책에서는 10의 6제곱이니까 100만입니다. 100만 년에 한 번 일어날 것 같은 사고, 1년, 100만 년 중에 한 번 일어날 것 같은 사고는 설계할 때 고려를 하지 않아요. 그냥 뭐 아예 안 할지 안 할지는 뭐 이제 설계하는 사람의 취향 문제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것까지 고려할 문제가 있나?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주 좀 문제가 되는 거는 1000년에 한 번 일어날 법한 거.
그러니까 1000명 모아놓고 해양 플랜트에서 1년간 일하면은 한 명은 죽는다 라는 정도의 그런 사고가 있다면은 걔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보다 자주 일어나는 문제는 우리가 허용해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1000년에 한 번이라고 했지만은, 그러니까 그 사망자 비율이 1000년에 한 번, 1000년에 한 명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여러 사람이 일하면 그거보단 좀 높겠죠. 하여튼 그런 식의 문제, 그런 정도 빈도의 문제들은 우리가 발생하면 안 된다라고 하니까, 어떤 사고 시나리오에서 여러분들이 사고 시나리오를 뽑았는데 걔가 위험도 분석을 했더니 1년에 1000번 이상 발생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사고는 애초에 해서는 안 되도록 우리가 대응을 미리 해놔야 됩니다. 설계 차원에서. 뭐 그럴 일이 없도록 아예 원인을 없애거나 뭐 아니면은 그걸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1년에 100만 분의 1 확률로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은 사고는 우리 신경 안 써요. 그럼 그 사이 있잖아요. 1000분의 1에서 100만 분의 1. 대부분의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사고들은 이 정도 확률에서 발생을 하겠죠. 이 정도 애들은 우리가 가능한 낮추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정도는 아예 그냥 일어날 일이 없게 피해야 되는 게 정상이고요. 여기 사이 정도는 어떻게 잘 설계를 해갖고 안전하게 위험도를 낮춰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까지 가는 게 목표가 되는 거죠. 그렇게 부르는 영역을 우리가 가능한 낮게, 로우니까요. 가능한 낮게, 그 다음에 실행 가능한 순에서 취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 밑에 그래프에 잘 표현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위험도를 낮추려면 분명히 뭔가 작업을 해줘야 돼요. 뭔가 이 돈을 써야 되고 뭔가 장비를 설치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위험도는 낮아지는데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자원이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필요한 자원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요 정도에서 만족을 할지 아니면은 우리는 그게 아니라 이제 더 리스크를 낮춰서, 여긴 리스크를 높이는 거네. 돈을 덜 써서 리스크를 높일지 아니면 돈을 더 써서 리스크를 낮출, 여기죠. 돈을 더 써서 리스크를 낮출지 돈을 덜 써서 리스크를 높일지 적절한 선에서 멈출지 이걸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돈을 끝도 없이 써가지고 정말 안전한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리스크를 낮추겠습니다. 가능은 해요. 근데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설계한 회사에서 별로 안 좋아하겠죠. 쟤네들은 뭐 저런 문제까지 돈을 저렇게 많이 써? 하겠죠. 반대로 우린 돈을 팍팍 아끼겠습니다. 그래서 좀 위험할 겁니다. 라고 해도 아까 얘기했듯이 아니, 사고가 나면은 그게 피해가 얼마나 큰데 라고 하면서 가능한 낮춰 라고 하겠죠. 근데 가능한 낮추라는 게 무조건 끝도 없이 위험도를 낮추라는 게 아니라 가능한 한도에서 낮추라는 겁니다. 자원도 고려해야 되고 기술 수준도 고려해야 되고 해서 그거를 전반적으로 제일 경제적인 그런 답을 내는 게 목표고요. 다만 이런 걸 했을 때 좀 사람들이 안 좋아하는 게, 그럼 사람 목숨이 달린 사고인데, 인명사고인데 그거를 비용으로 평가를 해야 되냐라고 하는데, 뭐 그렇게 하고들 있습니다. 그게 이제 도덕적으로 옳냐 말냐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적인 관점에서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4.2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개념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뭐 아까 어떤 절차를 통해서 위험도를 관리를 하는지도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위험도를 하는 주요한 컨셉, 위험도 관리를 하는 것들, 특히 위험도 파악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위험 요소 및 운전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양 플랜트에서 기대되는 위험도들 영역이 있는데 아예 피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그냥 둬도 신경 안 쓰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가능한 현실적인 수준으로 낮춰줘야 되는 문제들이 있다라는 것까지 얘기를 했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